모세에게 네 발에 신은 신발 벗으라는 말씀 속에 아주 굉장히 중요하고 엄숙한 하나님의 말씀 뜻이 계신다. 나는 그런 것을 몸으로 깨닫게 됩니다. 왜냐? 인간은 신발 신고 자기 꿈을 이루려고, 자기의 야심을 이루려고 동서남북을 뛰어다닙니다. 신발 신고 뭔가 이루어 보겠다고 두 주먹을 쥐고 방방 뛰어다닙니다. 그러나 세월이 갈수록 얻어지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그동안에 신발 신고 뛰어다니면서 이루어 놓은 것이 뭐이냐? 네 자신을 돌이켜보고 신발을 벗어라. 왜냐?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네 발에 신은 신을 벗어라. 나는 이 말씀을 깊이 깊이 생각을 합니다.
김진홍 목사님을 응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